안녕하세요. 일산에서 기타 쉽게 알려주려고 노력하는 남자 오브리킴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pentatonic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활용하는지, 그리고 어떻게 외워야 되는지, 어, 저희가 pentatonic 전도사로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열심히 알려주고 있잖아요. 그래서 좀 쉽게 어, 줄 세 개씩 외워야지 효율이 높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자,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기 전에 먼저 저 우리 형제자매님들 기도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열심히 합시다. <laughs> 아, 농담입니다. 자, 어쨌든 간에 이제 중요한 건 뭐냐? 음, 그 오 번 pentatonic이 여기잖아요. 요겁니다. 그러면은 이 오 번 pentatonic과 그 오 번 pentatonic과 일 번 pentatonic까지 연결되는 게 이제 줄이 세 개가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까지. 여기까지를 외우셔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여기가 이제 줄 세 개죠. 육, 오, 사를 쓰잖아요. 그래서 pentatonic을 여러분들이 할 때는 이 줄 세 개의 모양을 반드시 기억하세요. 두 개 갖고 슬라이딩해서 내려가는 데까지. 그러면 여기입니다. 요거를 외워갖고 이제 여러분들이 뭐 지금은 A 마이너 pentatonic을 하는 거니까 A 마이너 곡이나 C major 곡에서 요 줄을 계속해서 연습하는 거죠. 한번 제가 반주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. 자, A 마이너, F, 그 다음에 C, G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. 요 세 개만 쓰는 거죠. 그래서 이 세 개 모양을 어디 키가 바뀌어도 딱 나와야 된다는 거죠. 같은 음을 치는 거를 되게 두려워하지 마세요. 자, 멈춰 볼게요. 자, 그래서 이 세 줄에서 이제 여러분들의 끼를 마음껏 방출해 주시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일 번 pentatonic은 요런 모형이잖아요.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이 오 번 줄, 사 번 줄, 삼 번 줄을 이 모양을 외우세요.
요 모양에서만 오부리를 하려고 하셔야 된다는 거죠. 그러면 한번 제가 반주를 해볼게요. 요 모양에서 절대 벗어나려고 하지 말고요. 이 안에서만 해결하려고 연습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어떤 실력이 늘어요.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나중에 자꾸 벗어나고 싶어하는 욕망이 생길 때 그때 나가면 pentatonic이 보이거든요. 자, 됐죠? 그러면 여기 오 번 줄에서 육, 오, 사 번, 육 번 줄, 오 번 줄, 사 번 줄 했고 일 번 펜타에서 오 번 줄, 사 번 줄, 삼 번 줄 외웠죠? 그 다음에 이 번 펜타에서는 요게 이 번 펜타거든요. 그러면 요거는 버리고 이 사 번 줄, 예, 삼 번 줄, 이 번 줄, 일 번 줄까지를 쓰는 거예요. 여기서 절대 도망가지 마시고 여기서만 하려고 노력하세요. 그래야지 외워진다고 했죠. 해볼게요. 그러니까 제한적으로 움직인다는 게 되게 어렵다라는 걸 느끼실 거예요. 자, 요렇게 해서 철저하게 이제 귀를 가지고 훈련하시고 이 손놀림을 훈련하시는 거예요. 자, 그렇게 해서 복습해보면 여기까지 요 패턴, 그리고 요 패턴, 그 다음에 요 패턴, 그 다음에 이제 pentatonic 삼 번이죠. 요 pentatonic 삼 번은 제가 지난 시간에 되게 중요하다고 했잖아요. 해볼까요?
자, 그 다음에 삼 번 다음에 여기 이제 사 번 펜타거든요. 그럼 이 세 줄씩 외우라고 했잖아요. 그러면 둘, 요렇게 두 개 가고 하나는 꺾어지고 여기서를 하, 이제 소리를 내셔야 돼요. 해볼게요. 새끼손가락으로 운지해서 자, 이렇게 해서 여기, 여기 세 줄까지 했죠. 그 다음 마지막 오 번 pentatonic 하나, 둘, 셋, 세 줄 여기까지. 아까 여기서는 오 번 pentatonic에 저음을 했지만 여기서는 오 번 한 옥타브 올려서 오 번 pentatonic의 고음부를 해결하죠. 자, 요것도 한번 해볼게요. 절대 줄을 벗어나지 말고.
자, 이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 줄 세 줄 단위로 무조건 외우셔야 돼요. 세 줄 단위로. 그래 이제 세 줄 단위가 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아, 여기 갇혀 있다 보니까 좀, 아, 막 벗어나고 싶은데 누군가 나를 막 뭐라고 하죠? 제어하니까 어우, 이거 쉽지 않은데 나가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뭔가 확장성이 있는데 처음부터 자꾸 뭔가 여러분들을 아, 이렇게 돌리려고 그래요. 그러다 보니까 막 길을 잃은 어린 양이 돼버리는 거야. 그래서 기도가 또 막 필요한 거죠. 막 회개 기도하고. 그래서 중요한 거는요, 여러분들이 길을 잃은 어린 양이 되면 안 된다. 최대한 이 울타리 안에서 여러분들이 뭔가를 승부수를 내야 돼요. 그래서 요것만 그냥 뭐 삼 박 사 일 계속 하세요. 여기서 뭔가 음악이 만들어져야 돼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음악이 만들어져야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요거하고 요거를 같이 결합하는 형태로 가는 거죠. 그래서 아, 이 옆으로 가는 게 대-, 상당한 자유도가 생겼구나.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는 거죠. 그래서 나중에 코드도 치고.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솔로에 대한 두려움이 안 생겨요. 이게 솔로라는 것이 뭐 여러분들이 감정을 표현하는 거잖아요. 뭐 화려한 손놀림이 아니고 내가 어떤 음악이라는 표현을 내가 정적으로 나는 표현하고 싶은 내성적인 성격이야 이러면 내성적으로 표현하면 돼요. 막 나는 화려하게 해야 돼 이런 성격이면 그렇게 하시면 돼요. 그렇지만 내 성격에 내가 내 옷을 이렇게 입겠다라는데 나는 이 옷을 입고 싶은데 꼭 강요할 필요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게 솔로라는 거죠. 그러면 이 솔로라는 이 주제, 그 소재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표현을 하는 것을 훈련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음, 물론 이 훈련하기 위해서는 뭐 다양한 이제 뭔가 슬라이딩이라든지 bending이라든지 choking, choking, bending 같은 말입니다. 뭐 그리고 뭐 비브라토라든지 아니면 hammering, 뭐 pulling off 이런 테크닉들을 뭐 쓰기도 하죠. 어, 쓰기도 하고 같은 음을 계속해서 중복해서 막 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게 뭐 대단한 테크닉도 아니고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. 여러분들의 감성이 그냥 한 스푼 필요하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음악을 들어가면서 계속 그 음을 찾아가려는 그 연습이 필요한데, 이게 이제 어, 안 어울릴 때가 있단 말이에요. 그럴 때는 어, 그렇죠. 누가 어떤 기타리스트가 그랬잖아요. 안 어울릴 땐 옆으로 옮겨라. 옆으로 옮겨라. 아니면 그것도 안 어울리면 반을 내려라. 왜 그러냐. 모든 음계는 chromatic scale로 통용이 되거든요. 그래서 안 어울리는 게 아니고 이 뭐라고 하죠? 적절하지 않을 뿐이다 라는 표현이 맞, 맞을 뿐입니다. 그 타이밍이 적절하지 않다. 그래서 타이밍을 잘 맞추는 연습을 한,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도 음, 재밌게 오브리 솔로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, 어, 키를 바꿔서도 한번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중요하겠죠. 뭐 물론 이제 제가 이렇게 한다고 해서 하실 분은 없겠지만, 중요한 건 이제 뭐 여러분들이 그 C키나 A 마이너에서라도 일단은 뭔가 자신감을 가지면 그 다음 또 확장이 돼요. 너무 겁먹을 필요도 없고, 그냥 안 되면 또 안 되는 대로 아, 요렇게 하면 되겠구나라는 커다란 큰 그림만 또 그려 나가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어, 여기까지 오늘은 이제 강의를 설명드리겠는데, 간단하게 광고를 드리자면, 이런 오- 이제 pentatonic이라든지 오브리 이런 릭이 이제 제 오브리 교본에 정리가 잘 돼 있거든요. 그것을 이제 연습하시면 되고, 어, 저는 뭐 초급책 팔고 중급책 팔고 이런 건 아니에요. 그냥 이 교본 하나로 그냥 다 끝내고, 대신에 이제 이 교본에 담지 못하는 뭐 이제 예를 들어서 버스킹 오십 곡이라든지 아니면 코드 사전 그런 건 또 별개의 책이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그걸 따로 요청해 주시면 되고, 제가 뭐 사실 책을 제가 만든 거는 이제 제가 제가 연습하려고 본 거예요. 기타를 치다 보면 엄청나게 어마어마한 정보이기 때문에 그것을 다 기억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그때그때 저도 찾아보고 또 시간이 지나서 까먹으면 또 연습하고 이런 식으로 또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필요하신 분은 요청해 주시고요. 음, 저는 경기도 일산에 이제 주엽역 근처에 있으니까 혹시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또 문의 주시고요. 자, 그러면 오늘 또 여러분들 승리하세요. 교회식으로.